오늘은 이제 케이블 타이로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묶어서 새우 집을 만들어 줄까 해요. 이게 정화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이걸 넣으면 이제 여기서 이끼도 생기고 그 미생물도 생겨서 정화시켜 주는 건데, 이제 그 뭐지? 제가 그걸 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새우 그 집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아니, 사야 되는데, 아깝잖아요, 돈이. 그쵸? 그래서 만들어 볼까 하네요. 일단 이렇게 세 개를 연결해서 이렇게 합쳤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되네요. 지금 멈춰놓고 니퍼를 안 챙겼네요. 이렇게 됐고, 다 된 거는 자르면 되겠죠? 너무 세게 하면 이게 부서지니까 적당하게 힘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게 두꺼워지죠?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생기겠죠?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연결해서 옆으로, 그쵸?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두꺼운 거 20mm짜리, 그 다음에 이건 15mm짜리예요. 이건 작은 거고, 이 전체로 묶을 때는 큰 걸 썼고, 짧을 수 있어서 이제 자기끼리 묶을 때는 작은 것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쪽을 추가했어요. 이렇게 이게 기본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옆으로 추가한 거죠. 이렇게 계속 추가하면 되겠죠? 옆으로 이렇게 하나씩 추가해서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좀 멈춰놓고 그냥 보죠 뭐. 다 만들어 놓고 하면 되는데, 어차피 보는 재미고, 그 다음에 이제 뭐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짧게 해서 올리는 것도 볼만하지만, 그건 그렇게 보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보면 되는 거고, 그런 영상을, 그쵸? 저는 이제 그냥 천천히 만들어 볼게요. 그냥 그러고 싶어. 그럴 수도 있죠. 제 방송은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옆으로 하나씩 더 묶었죠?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 이 틈이 생겨서 그 틈 사이에 이제 새우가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새우들은 그냥은 잘 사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같아요. pH 조절도 pH 조절이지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산성, 뭐 알칼리성. 근데 옷을 벗을 때, 그러니까 많이 먹어서 이제 옷을 벗을 때, 그때 이제 물고기한테 잡아 먹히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는 그런 거, 그래서 많이 죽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 먹어서 옷을 이제 새로 껍질을 이제 탈피하는데, 탈피할 때 이제 잡아 먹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집을, 은신처를 마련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사이로 들어갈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세 개를 묶고, 그 다음에 하나씩 옆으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묶어줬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새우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하나 더 묶으면 되겠죠. 여기다 하나 더 묶으면 좀 더 길게 되겠죠. 손에 묻어서 이게 좀 그러네요. 이게 건강에 <laughs> 안 좋을 것 같은데 걱정이에요. 그냥 건강 이상이 없는 거면 좋겠는데 화학 약품을 섞었을까봐 그냥 회나 뭐 건강에 나쁜 게 아니면 괜찮을 텐데. 이게 큰 물고기만, 그 열대어 중에 아주 큰 물고기 아니라 뭐 그 저희 집에서는 치마고기라고 하거든요. 그런 그냥 작은 열대어들이 이제 들어가지 못하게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보는 방송이죠. 어떤 애는 이제 그 뭐지 공부하는 거를 올려서 막 엄청나게 인기가 많던데 그런 건 또 뭐라고 안 하더라고. <laughs> 나한테는 막 뭐라고 잡아 먹으려고 하더니 그런 건 또 뭐라고 안 해. 사람이 마음이 그래요. 이중인격이야. 편견도 심하고. 저는 안 그럴 것 같으냐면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이쁜 여자는 좋아하고 못생긴 여자가 하면 또 싫어하고 다 그렇죠. 사람이 그게 사람의 본능이죠. 종족 본능이기도 하고 그냥 사람의 본능이에요. 뭐 나쁘다 좋다 말할 필요 없어요. 다 그런데 예쁜 어린 꼬마애도 예쁜 누나가 좋다는데 뭐 어떡해요. 그쵸? 예쁜 오빠가 좋고.
그러니까 꼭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그쵸? 뭐 이렇게 그렇게 사람을 미워하고 차별하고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사람의 본능이라서. 그게 이쁜 사람들이 유전적으로 이제 건강하다고 하더라고요. 과학자가, 그쵸? 과학자가 밝혀냈더니 유전적으로도 굉장히 이제 건강한 상태인 사람들이 잘 먹으니까, 잘 먹고 이제 환경적으로 좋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이렇게 넓게 하면 좋은데, 얼기설기로 이렇게 더 예쁘게 공 모양으로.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어요. 지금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제가 어렵게 하는 거 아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조금 더 넓어지지 않을까요? 이렇게. 근데 뭐예요? 귀찮아. 결론은 귀찮아. 그쵸? 결론은 귀찮은 거야. 이렇게 해서 쭉 연결하면 되나요? 그러니까 귀찮아서 그런 거야. 귀찮아서. 결론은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데도 귀찮잖아요. 그래서 쭉, 에이, 귀찮아. 이렇게 해서 그냥 이게 더 깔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버리면 지금 이게 확 들어가고 그럴 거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묶고 저렇게 해서 한번 묶으면 딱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귀찮죠? 또 잘못 묶으면 이제 새로 또 묶어야 되니까 그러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가 묶고, 보시는 분은 이제 이제는 고급 기술이구나 <laughs> 이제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근데 아니에요. 다 똑같죠. 저라고 이렇게 잘하는 건 아니고 그냥 대충 머리 굴려서 대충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해서 하는 거죠. 더 예쁘게 하시는 분도 더 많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손재주 많은 분이 많으니까 외국도 마찬가지고, 그쵸?
제 채널은 이제 글로벌 채널이죠. <laughs> 외국분들도 보더라고. 심지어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누가 사나봐. 이제 딱 방송을 보면서 갑자기 찔리는 거지. <laughs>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사는 이모씨, <laughs> 이모씨가 보는 거야. 제가 이제 관심 있는 여자분이 있는데 그분의 어머니일 수도 있고, 그쵸? 최서방, <laughs> 최서방 영상을 보는 거죠. 김서방, 최서방, 박서방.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를 나중에 이제 먼지가 쌓이잖아요. 그러면 그냥 삶는 거야. 버리거나. 그쵸? 언제 이거 다시 풀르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그러겠어요. 그쵸? 예, 원래 이 자체가 먼지 끼라고 이렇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쵸? 이물질이 이제 껴서 이제 이물질이 분해를 하는 거니까 그런 거예요. 별거 없고, 이렇게 만들면 얼마나 여기 때가 끼겠어요. 그쵸? 그래서 막 그 생각하는 거지. 하, 저렇게 만들면 때가 얼마나 많이 낄까. 그리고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에폭시 있죠? 에폭시. 에폭시로 붙여도 돼요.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 이렇게 불편하게 할 필요도 없고 에폭시로 붙이면 깔끔하죠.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에폭시니까 그리고 이게 녹잖아요. 녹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이게 떨어질 수도 있어. 이게 삭는단 말이야, 한마디로 해서. 그쵸? 이 자체가 좀 삭는 형태라서 들어갈 수 있을까요? <laughs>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완전히 작은 거는 들어갔는데 큰 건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그렇다고 조금 더 크면 이제 물고기가 확 들어와 버리고 애매하네요. 한번 쭉. 여기까지는 이제 완성됐죠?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못 들어가. 덩치가 크더라고 생각보다. 누가요? 생선. <laughs> 생선. 이 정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야겠어. 또 이 막아버리면, 지금 아까는 막아버렸잖아요. 막으니까 못 들어갈 것 같아.
애매하네. 그쵸? 이렇게 약간 이 정도? 이 정도. 그쵸? 여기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하면 큰 물고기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참 어렵네요. 제 생각에는 블럭처럼 이렇게 딱 네모나게 만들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그 꾀가 안 나요. 못 들어가면서도, 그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하면 될 것 같은데 요 사이로 들어갈 것 같아서 물고기가, 그쵸? 지금 공간이 크잖아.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건데 아무래도 실패한 것 같아요. 쭉. 이렇게 딱 막으면 하면 좋은데 여기에 물고기가, 아니, 그 새우가 못 들어갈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거죠. 이 새우들이 까다롭더라고 생각보다. 물고기도 마찬가지고 조금이라도 이제 불안하면, 그러니까 자연적인 구멍하고 인공적인 구멍 틀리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상하면, 낌새가 이상하면 안 가더라고. 그리고 이제 공간이 너무 저거 하면, 커버리면 이제 물고기가 들어버리고 <laughs> 참 힘드네요. 이것도 돈 주고 사자니까 아깝고 배송비가 또 들잖아요. 배송비가 드니까 이렇게 하면 되려나요? 아, 들어갈 것 같아. 물고기가 생각보다 확 펴지고 들어가기 하더라고요. 이 정도면 되겠죠? 야, 두 번째와 저걸 묶어버리면 되겠네요. 잘 되면 좋겠는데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죠. 이게 너무 타이트하게 묶어서 이게 잘 안 들어가려고 하네. 네, 전 타이트한 걸 좋아해서 이 제품을 만들다 보면 그러잖아요. 어떤 뭘 공작을 하더라도 딱 맞는 게 좋다 보니까 꽉 이제 쩌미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약간 물고기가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들어가려면 들어가고, 아, 좀 애매한데 <laughs> 그죠? 이제 여기 딱 들어가면 여기 확 쪼아서 먹더라고요. 쪼아서 막 앞뒤로 공격을 해서, 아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일도 못 들어간다고. 그쵸? 잠시 멈춰놓고, 이렇게 했네요. 한쪽은 이쪽을 밑에다 하고 한쪽은 위로 해서 약간 공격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물고기는 없을 거니까 새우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약간 비스듬하게. 어차피 이 블럭의 형태는 예쁘면 좋은데 우선 저는 초보자니까 예쁜 것보다는 뭐죠? 실용성을 추구해야 되니까 이제 일단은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살려야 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하나 상관없어요. 디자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새우님께서 여기 안식처로 삼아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도 안 들어가면 말짱 도루묵이죠. 안 들어갈 것 같아. <laughs> 항상 그러죠. 항상 머피의 법칙처럼 선물 사갔는데 버려버리는 거지. 그런 여자들도 많아요. 착한 여자들 많은 것처럼 그런 여자들은 이제 주변 환경에 이제 영향을 많이 받아서 남자가 좋은 남자다 이렇게 정평이 나면 그냥 쓰레기 같은 놈인데도 탁 달라붙고, 반대로 조금이라도 나쁘다 소문이 나면 완전히 그냥 멀쩡한 사람도 이제 마녀사냥 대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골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남자들은 그런 걸 많이 당해. 왜냐, 이제 남자들은 믿어주겠지, 그쵸? 착하다, 순진한 남자라고 이제 굉장히 늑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은데, 순진한 사람 여자보다 더 순진해요. 여자보다 더 순진해. 믿어주겠지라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개뿔, 믿어주는 게 지옥불에 들어가도 아무 상관 안 해요. 자기 PR을 잘해야 돼. 자기 이제 아니라면 아닌 걸 확실하게 얘기하고. 근데 다수가 몰아가면 아닌 것도 기죠. 기게 돼. 제 영상 항상 쓸데없는 얘기 하죠. 이제 조금 이제 됐어. <laughs> 이제 하다 보니까 어떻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만든 것 같아요. 여기 약간 공간이 생겼어요. 그럴싸해. 제가 만족하면 되는 거죠. 물고기들이 만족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이렇게 약간 예쁘게 해주면 되겠죠? 제가 이제 그 손에 파상풍이 아니라 한포진이 약간 있어서 지금 간질간질하네요. 한포진이 있는 사람들은 약간 손을 움직여도 간질간질해요. 아플 때는. 멀쩡할 때는 괜찮은데 여기 이렇게 막으면 되겠죠? 그럼 한 마리는 들어가겠죠? 조금 더 연결하면 더 길게 될 거고, 그쵸? 근데 욕심내지 말아야지. 항상 지금 하면 욕심이 나서 조금 더 연결하고 싶어. 솔직한 마음으로. 근데 욕심내면 안 돼. 항상 그죠? 이렇게 하고, 차차차. 예전에도 이런 블럭 만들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안 되겠던 것 같은데 이게 블럭이 이렇게 하면 되나? 되겠죠? 이 정도면 되겠죠? 대충 모르겠다. 그러니까 물고기만 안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목적이 물고기는 안 들어가고, 그쵸? 새우는 들어와서 이제 좀 쉴 수 있는 공간, 하우스, <laughs> 동우의 하우스, 그쵸? 동우가 만든 이렇게 완성됐네요. 여기 들어갈 수 있고 여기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됐네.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예쁜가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수 있고 여기에 들어갈 수 있고, 그쵸? 이렇게 <laughs> 여과 그거죠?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이게 이제 때가 끼면서 저것도 되고, 그쵸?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저게 이제 작은 물고기들이 들어갈 수 있겠죠? 큰 요 녀석, 잡아먹는 이런 녀석은 못 들어가고, 그쵸? 완성이 됐네요. 새우가 어디 있나? 여기 보이시죠? 여기 얘네들이 새우예요. 이게 좀 짠 듯한 맛이 나네요, 손에서. 그래서 이제 pH 조절도 해줄 수 있겠죠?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 마음에 들어서 이제 탈피할 때 들어와서 잘 사용하면 좋겠네요. 조금 더 연구해서 좀 큰 거 만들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번 영상에는 이걸 이제 그렇게 했었죠. 오늘은 이제 이렇게 네모나게 해서 추가하는 거네요. 예전에도 만들었다가 그냥 <laughs> 포기한 것 같은데, 저번에 3개를 넣었었잖아요. 이번엔 4개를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점 매는 거죠. 점 매고 대충 이렇게만 맞추면 돼요. 이렇게 대충 맞추면 돼요. 딱 정확하게 딱 맞출 필요도 없고, 이런 식으로 깨져도 되고 한쪽으로 이제 틀어줘도 되고, 쉽죠? 꼭 그렇게 딱 정사각형, 정사각형에 맞춰줄 필요는 없고, 이걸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면 새우만 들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묶었어요. 그래서 <laughs> 예전에 이제 물고기 들어가라고 이제 만들어 준 것 같은데 물고기 안 들어가서 포기한 것 같아요. 근데 새우 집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해보니까 작은 물고기가 흥미를 갖고 들어가네요. 옛날에는 왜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옛날에는 안 들어가더니 이번에는 이제 재질이 달라졌나 보죠. 재질이 달라져서 그런지 물고기가 흥미를 보이네요. 치어라든지, 그죠? 새우 은신처니까 이게 블럭이 딱 이렇게 직사각형이지만 이렇게 찌그러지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큰 물고기는 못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묶어주면 되죠. 간단하죠? 반복한 것 뿐이에요. 저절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해봤죠. <laughs> 예전에 제가 중학교 때 이걸 키워봤었거든요. 키워봤었는데 그때 막 연구하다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해서 만들었던 건데 그게 기억나서 다시 하는 거겠죠? <laughs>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됐네요. 이거는 가장 쉽겠죠? 누구나 할 수 있는. 그쵸? 예, 머리 닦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머리도 이런 식으로 왜 군화줄이 아니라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줄 같은 거 묶어서 이렇게 매듭 만드는 거, 그런 것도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됐네요.
그래서 얼기설기로 큰 물고기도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잘못하면. 그렇지만 쭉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laughs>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몸으로 삐집고 들어갈 리는 없으니까 이렇게 얼기설기로 이렇게 약간 크다 하면 이렇게 약간 불량하게, 그쵸? 약간 불안정하게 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쵸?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 이제 같이 연결해서 여기 좀 부족하다면 이렇게 늘려주면 되고, 그쵸? 아담, 괜찮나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추가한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 개가 됐죠. 그래서 이제 이게 시간이 지나면 때가 끼고, 그쵸? 이게 분해가 해주는 게 있죠. 이 박테리아가 생기면서, 그쵸? 생물학적, 그쵸? 분해 아무튼 이렇게 해봤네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